병맛전쟁에는 여러 거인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센세이요. 얘는 3명으로 하겠습니다. 가라 센세이. 근데 이거는 약간 뻔한데 혹시 모르잖아요. 반전이 나올지도 모르잖아요. 공속이 빠른 센세이요. 아, 죽고 있습니다. 잘가. 그 다음은 사슬소녀. 이번에도 뻔하니까 배속으로 하겠습니다. 역시 그 다음은 맘보스. 보스같이 강해서 맘보스입니다. 과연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나올까요? 맘보스 엉덩이 때리지마. 맘보스 뒤 좀 봐. 그 다음은 토르입니다. 이거는 생각보다 기대되는데 과연? 오, 번개 공격. 그치만 다구리. 근데 잘 버팁니다. 힘내라 토르. 뭔가 점점 밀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친구를 소환해야겠군요. 그 전에 토르의 최후의 모습은 이렇군요. 슈퍼펀치를 소환해보겠습니다. 이 녀석만 있으면 승리입니다. 엄청나게 빠르군요. 슈퍼펀치 어딨어? 왈 스켈레톤 파괴했군요. 역시 강해. 그 다음 캐릭터는 다크 피센트입니다. 밸런스 조절을 위해 아이스 자이언트를 더 추가하겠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지? 이거 보세요. 너무 강력합니다. 이거는 배속으로. 역시 세계관 최강자를 찾아보겠습니다. 이 둘이 엄청나게 강력한데 아, 간지 나는군요. 승자는 슈퍼펀치군요. 슈퍼펀치가 최강자군요.